CUD 뉴스 정유재입니다. 앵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언택트 시대에 메타버스란 단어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트렌드에 맞춰 전남대학교에서 메타버스 가상 캠퍼스를 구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성택 전남대 총장은 최근 메타버스 캠퍼스 기획위원회를 출범시키고 기획위원회의 회의와 활동을 메타버스 상에서 진행하면서 현재의 기술 여건을 고려해 단계별 가상 캠퍼스 구축 및 활용 방안을 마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전남대 메타버스 가상 캠퍼스가 구축되면 물리적, 공간적 제약이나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증 등으로 인한 비대면 상황에서도 현실 세계에서와 같이 양방향 소통을 하며 강의와 수업, 세미나 등을 진행할 수 있고 축제나 입학식, 졸업식 등 다양한 다중참여 행사도 가질 수 있습니다. 정성택 총장은 현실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메타버스의 시대가 오고 있다며 메타버스를 적극 활용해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제시하면서 이전과 다른 대학 문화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대학교 교육문제연구소가 열 개국 삼백여 명이 참석한 국제학술대회를 메타버스를 활용하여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보도에 김민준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와 한국교육정보미디어학회 주관으로 진행된 제십구 회 교육매체 국제학술대회가 브이스토리 메타버스 플랫폼에 삼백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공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영국, 필리핀 등 열 개국에서 저명한 학자들이 참여해 디지털 혁신과 인공지능으로 인한 학습 환경 설계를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번 국제학술대회의 모든 진행은 브이스토리 메타버스 플랫폼을 사용하여 가상현실 속에서 실시간으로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게 진행됐습니다. 브이스토리 메타버스 플랫폼은 교육 환경에 최적화된 점을 통하여 교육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재확인했습니다. 전남대학교 교육문제연구소는 위와 같은 메타버스 활용을 앞장서 이끌고 있다는 것을 확립했습니다. CUD 뉴스 김민준입니다.